보온보냉백을 찾고 계신가요? 디에스 캠핑 피크닉 곰돌이 보온보냉백은 귀여운 곰돌이 자수와 세련된 블랙 컬러로 감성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십삼 엑스 십삼 엑스 일 센티미터의 적당한 크기로 한 사람 도시락과 음료를 딱 맞게 수납할 수 있어 휴대가 편리하며 은박 단열재가 꼼꼼히 처리되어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음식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부드러운 지퍼와 탄탄한 손잡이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고 남녀 구분 없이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실제 구매자들도 귀엽고 실용적이며 가성비 최고 라며 재구매 의사를 밝힐 만큼 만족도가 높아 일상은 물론 캠핑이나 피크닉에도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